좀비 게임을 아시나요? 저는 신서유기 멤버들이 하는 좀비 게임을 참 좋아합니다. 좀비 게임에서 인간 역할 2명 외에는 모두 좀비 역할입니다. 좀비 역할은 갇힌 방 안에서 눈을 가린 채로 돌아다녀야 합니다. 좀비가 인간을 물면은 게임이 종료됩니다. 앞이 보이지 않기에 엉거주춤할 수밖에 없고 사람을 궁지에 몰아서 잡아야 하기에 팔을 휘적휘적 거립니다. 덕분에 구경하는 사람들은 참 재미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모세와 바로의 첫 대면 장면이 등장합니다. 바로와 모세에게 게임 역할을 부여해 본다면 각각 좀비와 사람 같습니다. 바로는 좀비, 모세는 사람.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바로는 눈을 가린 좀비 역할 같고 하나님을 보는 모세는 사람 역할 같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 무엇이 선인지 존재 목적은 무엇인지 자꾸 잊어가는 인간에게 진짜가 무엇인지 알려주시는 하나님. 그분을 아는가 또 모르는가는 큰 차이를 가져옵니다. 모세와 바로의 이 대비된 말들을 통해 그 차이를 한번 살펴봅시다. 모세는 바로 앞에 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 말은 바로를 충분히 불편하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모세도 그 사실을 모를 리가 없었습니다. 바로는 이스라엘을 자기 멋대로 부리고 있는 입장이니 자신의 소유로 여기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 바로에게 이스라엘은 하나님 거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는 바로가 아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바로는 애굽과 그 근방에서 자기보다 큰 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바로 앞에서 설득이 아닌 선포를 하고 있는 모양으로 보아 하나님이 바로보다 훨씬 두려운 존재인 걸로 인식함이 틀림없었습니다. 바로 입장에서 모세가 도무지 이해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는 애굽에서 40년간 궁중생활을 했었기에 그 누구보다 바로의 손가락 하나로 목숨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바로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바로는 자기 목숨을 쥐고 계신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섬기는 모세에게 자기가 더, 더, 더 위대함을 보이려고 합니다. 모세를 그 자리에서 죽이는 대신 이스라엘 백성을 쥐락펴락함으로 자기 힘을 과시하려 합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의 노예로 있으면서 애굽의 무기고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벽돌 만들 때 필요한 짚을 더 이상 제공해주지 않겠다고 합니다. 대신 알아서 짚을 구하고 원래 만들던 벽돌 양은 절대로 줄어선 안 된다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자신이 만든 가치를 증명하려고 부단히 애쓰게 됩니다. 자신이 만든 가치는 그야말로 진짜가 아닌 허상이기에 가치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바로는 자기가 신이라는 가치를 무너뜨리는 모세 앞에서 부단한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증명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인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또 말할 바를 알려주실 것이므로 바로의 무릎을 잡고 애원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거의 대부분 진실보다 거짓을 말할 때 뒷받침하는 근거가 많아지곤 합니다. 흔히들 너 거짓말하니 말이 참 많아진다 라고들 하죠. 물에 떠다니는 오리가 평온해 보이지만 사실 물 아래론 쉬지 않고 발을 첨벙대고 있듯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 존재를 증명하느라 바쁘게 살아갑니다. 누군가의 인정으로, 세상이 만든 기준에 부합하짐으로, 또는 자기가 기준을 만들므로 말입니다. 덕분에 때로는 하나님보다 더 위대해 보이기도 합니다. 좀비 게임에서 눈을 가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앞을 볼 수 있는 사람에게 조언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앎을 절대 진리로 붙든 사람은 그 누구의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바로와 모세의 대면은 바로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 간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심으신 하나님에 대한 앎과 모세의 싸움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하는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주위의 어떤 위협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비교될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심겨진 하나님에 대한 앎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분명하게 보이고 이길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엄습할 때에 오직 하나님께 하나님을 더 알길 원한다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메시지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